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9장입니다. 유대에 있는 성도들을 돕는 일을 두고 나는 더 이상 여러분에게 글을 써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열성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마케도니아 사람들에게 아가야에서는 지난해부터 준비가 되어 있다 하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성을 듣고서 많은 사람이 분발하였습니다. 내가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우리가 이 일로 여러분을 자랑한 것이 헛된 말이 되지 않게 하려는 것이고, 내가 말한 대로 여러분이 준비하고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혹시 마케도니아 사람들이 나와 함께 그리로 가서 여러분이 준비하고 있지 않은 것을 보게 되면 여러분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가 이런 확신을 가진 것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까 하고 염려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 형제들에게 청하여 나보다 먼저 여러분에게로 가서 여러분이 전에 약속한 선물을 준비해 놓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선물은 마지못해서 낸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마련한 것이 됩니다. 요점은 이러합니다. 적게 심는 사람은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사람은 많이 거둡니다. 각자 마음에 정한 대로 해야 하고 아까워하면서 내거나 마지못해서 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쁜 마음으로 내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온갖 은혜가 넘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모든 일에 언제나 쓸 것을 넉넉하게 가지게 되어서 온갖 선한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한 바 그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뿌려주셨으니 그의 의가 영원히 있다 한 것과 같습니다. 심는 사람에게 심을 씨와 먹을 양식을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씨를 마련하여 주시고 그것을 여러 갑절로 늘려주시고 여러분의 의의 열매를 증가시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모든 일에 부유하게 하심으로 여러분이 후하게 헌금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의 헌금을 전달하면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수행하는 이 봉사의 일은 성도들의 궁핍을 채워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감사를 넘치게 드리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 봉사의 결과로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순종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고백하고 또 그들과 모든 다른 사람에게 너그럽게 도움을 보낸다는 사실이 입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또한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 때문에 여러분을 그리워하면서 여러분을 두고 기도할 것입니다. 말로 다 형언할 수 없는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멘. 유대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핍박과 가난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었던 이방인 교회에서는 유대교회 성도들을 도우려고 구제헌금들을 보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도 유대교회의 어려움을 듣게 되었고 그들에게 보낼 구제헌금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디도를 먼저 보냅니다. 그래서 바울이 갔을 때에 유대교회로 보낼 선물들을 미리 준비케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못해 낸 것이 아니라 미리 기쁨으로 준비하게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구제헌금은 성도들을 섬기는 데 쓰여집니다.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드린 구제헌금을 하나님께서는 받으십니다. 하나님은 헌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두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각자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고 아까우면서 내거나 마지못해서 내는 일은 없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기쁜 마음으로 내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우리에게 헌금하라고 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길 원하시고 부어주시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인색함이나 억지로 할 때 하나님은 그 헌금을 받으시지 않습니다. 기뻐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가 모든 일에 넉넉하게 쓸 수 있도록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그것으로 많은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심는 사람에게 심을 씨와 먹을 양식을 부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뿌릴 씨도 주실 뿐만 아니라 갑절로 늘려주시고 여러분에게 의의 열매도 맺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우리에게 부유하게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색함으로 계산한다면 하나님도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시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갑절로 부어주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넉넉하게 채워주셨을 때 우리는 또한 후하게 헌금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그 헌금으로 궁핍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로 인해서 또한 하나님께 감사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헌금 생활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감사함과 기쁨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넉넉한 것으로 채워주시고 그럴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넉넉하게 채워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의 삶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은 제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셨습니다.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게 하셨고 많이 심었을 때 하나님은 저에게 많은 것들로 채워주셨습니다. 여러분 많이 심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더 많은 갑절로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부어주신 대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아갑니다. 연약한 모습 이대로, 연약한 모습 이대로.